여러분은 존엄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존엄은 태어난 뒤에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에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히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존엄을 쉽게 침해당하기도 하고 또 쉽게 침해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대의 교육 속에서 존엄을 손상시키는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우리의 경쟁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날부터 우리는 서로의 경쟁 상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경쟁이 나쁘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경쟁을 해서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고 배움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분명 장점이죠. 하지만 현대의 경쟁은 이제 공교육에서 빼놓을 수 없고 남에게 지지 않기 위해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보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성적별로 줄 세우기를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학생들이 비교당하는 것을 당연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남들과 수없이 비교당하며 우리의 존엄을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도나 힉스의 존엄에서는 그릇된 존엄을 추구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릇된 존엄을 추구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찬성, 칭찬, 인정을 받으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에만 의존하게 되는 거죠. 현대의 경쟁 구조는 학생들에게 두려움을 주어 경쟁에서 살아남도록 합니다. 또 그릇된 존엄을 추구하게 만들고 비교당하며 우리 존재 자체로 인정받지 못하게 합니다. 존엄에서는 진정한 존엄은 우리 안에 있고 우리 자체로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존엄이 치유되었을 때에 서로의 협력이 이루어진다면 올바른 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협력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까요? 저는 현재 기독교 대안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는 일반 중학교를 다녔는데요. 중학교를 생각하면 아직도 생각나는 기억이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에 마지막 기말고사를 잘 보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나누어 주신 활동지들을 모두 달달 외워야 했습니다. 몇 장이나 되는 종이에 가득 찬 글자를 수없이 보고 외우면서 저와 제 친구는 이것이 공부인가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원해서 시작한 공부가 아니라 그저 모두가 하고 있고 해야 한다고 했기에 하는 공부였고 어떤 의미인지는 깨닫지도 못한 채 그 많은 내용을 외워야 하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나서도 결국엔 바로 또 공부를 하러 가야 하는 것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그 활동지들을 모두 외웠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나던 날에 친구는 울면서 종이를 모두 이렇게 찢어냈습니다. 등수는 높았지만 그 친구는 전혀 기뻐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중학교 때는 남들보다 뒤처지면 살아남지 못할 거라는 그런 두려움이 항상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혼자 살아남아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중학교를 졸업하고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기독교 대안학교에 왔는데요. 그곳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수업 중에 저희 학교를 홍보하는 한 학기 프로젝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 친구는 학교의 홈페이지를 개선하기도 하고 또 한 친구는 학교를 홍보하는 리플렛을 만듭니다. 또 유튜브 계정, 공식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서 그곳에 올라갈 영상들을 만들기도 하고 SNS를 주기적으로 업로드하면서 그렇게 SNS를 관리하기도 합니다. 저희는 모두 다른 업무를 맡고 있지만 전부 학교 홍보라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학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한 학기 수업이 끝나면서 제가 느끼는 건 어느 순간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친구를 이겨서 더 높은 등수를 갈 수 있을까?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잘 협력해서 이 프로젝트를 잘 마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게 제 자신도 되게 놀라고 있었습니다. 기독교적 가르침, 그게 뭔가요? 에서는 협력학급과 협동학습에 대해 소개합니다. 이처럼 협력학급에서는 한 학생의 배움이 다른 학생의 배움에 부정적인 영향이 아니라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서로의 배움과 삶에 책임을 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학기 동안 했던 수업은 협력학급이었던 거죠. 한 명이라도 배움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으면 프로젝트 자체가 멈춰버렸습니다. 나의 배움이 나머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다른 사람들의 배움이 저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협력학급은 서로 격려하고 지지해주고 모든 질문이 가능하며 틀릴 걱정이나 모욕당할 두려움이 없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협력학급 안에는 여러 가지 협동학습이 존재하는데요. 학생들과 함께 어떤 학급을 추구하는지 이야기하고 학생들이 원하는 행동들을 제안하게 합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상호 의존이 중요합니다. 협동학습은 공동체를 기르고 자신의 학습과 다른 사람의 학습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격려합니다. 협동학습 또한 함께함이라는 의미를 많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말했던 것들 중에서 여러 번 언급되는 공동체에 대해 생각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협동학습들이 가능할까요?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존엄이 침해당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기억해야 하는 것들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정체성 수용입니다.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는 그 사람들을 나보다 열등하지도 또 나보다 우월하지도 않은 존재로 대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모두 그들만의 정체성이 있다는 것을 고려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우리는 그 정체성들을 수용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나보다 열등하게 보거나 우월하게 본다면 그 공동체에서의 관계는 물론 서로의 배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협력학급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이 정체성 수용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호의적 해석입니다. 신뢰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그 사람들이 선한 의도를 가졌으며 진실하게 행동하고 있다는 전제에서 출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평소에 어떤 태도를 취해왔건 간에 적어도 그 순간에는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했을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협동학습을 하고 협력학급을 이루어 나갈 때는 같이 해야 하는 활동이나 프로젝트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서로의 태도가 최선이라고 믿는 것이죠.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신뢰하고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그 전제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셨던 것처럼 절대로 협력학급과 협동학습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경쟁에서 지켜내야 하는 존엄의 침해보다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관계의 존엄들을 지켜내는 것이 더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들은 사람 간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가 존중하고 있는지 존중 안 하고 있는지 이렇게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조심스럽고 예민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협력학급을 하면서 먼저 앞서가는 학생들은 자신보다 부족한 사람들을 이렇게 볼 수 있어야 하고 속으로 무시하거나 그 사람의 존엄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체성 수용, 호의적 해석이 이루어지면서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다른 학생들은 자신의 존엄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 속에서 자신감을 얻고 두려움을 없앨 수 있습니다. 혼자서 모든 기능을 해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오히려 부족한 것이 많을수록 다른 사람들이 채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협력학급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존엄에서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결국 사랑하는 것이 존엄을 존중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경쟁을 할 때는 자신 혼자 모든 역할을 다 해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협력학급을 만들어내기 시작할 때, 정체성 수용을 시작할 때, 호의적으로 해석하기 시작할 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이 채워주도록 비워두기 시작할 때 우리는 협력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협력하는 날이 올 수 있겠죠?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